쥐 냄새로 의심되는 그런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여긴 경기도 수원인데 파주에서 어, 어떤 분이 오셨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뵀는데 혹시 그 잠깐 카메라 괜찮으신가요? 멀리 멀리서, 예, 멀리서, 예. 혹시 그 냄새가 나기 시작한 게 언제쯤부터?
이게 이천십육 년 십일월 달에 받은 차거든요.
아, 새 차로.
네네.
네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부터 나기 시작했는데 그땐 모르다가 이제 십팔 년도 이제 갈 때쯤, 그러니까 가을?
음,
그때쯤 되니까는 너무 막 냄새가 찌린내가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거의 그러니까 일 년 정도로 심하게 난 거죠?
네네. 그래갖고 네, 겨울 돼도 히터 틀었는데도.
겨울에도 났죠, 처음에는. 아, 또 카울 개인들도 충분히 분해할 수 있거든요. 근데 유튜브에 보니까 영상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그거, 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는 분들 있을까봐 본넷, 본넷 여는 겁니다.
네.
본넷을 여는데 얘는 여기 쌍용마크 끝에 지점에 있네요. 여기서 손을 대어서 위로 이걸 들어주면 이렇게 자동 아니니까 그냥 놓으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준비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될 것 같아요. 십사 밀리미터 복사하라고, 십사 밀리미터 복사하라고 키 네, 십자인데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면 틈이 벌어져요. 근데 안 벌어지면 밑에서 밑에를 살짝 누르면서 벌써 나왔죠. 그러면은 키로 이렇게 또 파가면 위에 분리됩니다.
음,
잃어버리지 않게. 이거 뭐 삼백 원이면 사요. 잃어버려도 어렵지 않고 또 이렇게 안 빠진다. 밑에서 살짝 눌러주셔야 돼요. 낄 때는 손가락으로 꾹 눌. 어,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드라이버 떨어뜨렸는데 뭐, 뭐 그냥 떨어진 거잖아요.
네.
뭐. 그래서 이게 볼트가 여기 하나, 둘, 셋, 넷.
음,
볼트가 아니라 플라스틱 키죠. 요거를 제거를 해줍니다. 아, 드라이버를 좀 긴 걸 갖고 올걸. 음, 부러졌다. 원래 이게 엔진 가까운 데는 잘 부러져요.
네. 사가서?
예, 삭아서. 이해하시네요. 아, 물어내라고 하신 분들인데 물어드릴 수 있, 있습니다. 현대기아 거는 보통 위에서 가운데 푹 누르는 스타일인데 얘는 조금
음. 티볼리가 좀 여러 가지로.
어, 오시는데 그럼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여러분, 제가 이거 막 해달라는 분들 많은데 다 안 해드리잖아요. 왜냐면 너무 가까워서 그래. 가까워서. 멀리 계신 분은 오는 거 자체가 수고롭잖아.
음,
그래서 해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응. 요, 여기 좀 찍어주세요.
음,
요 마개 아마 고무로 돼 있을 겁니다. 쉐보레만, 쉐보레 애들만 플라스틱이고, 고무니까 그냥 손으로 다 녹슬었네.
음,
이거 안 풀리면 못하는데 큰일 났네. 딱 저렇게 생긴 애들 잘 안 풀리거든요. 그래도 여기도 고무, 네.
음,
제거하고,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음.
이 부분만 잘 보시면 뭐 진짜 형광등만 갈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 요즘 뭐 엘이디여서 형광등도 없는데, 자, 가까이 와주세요. 먼저 고무마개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여기 보면 삼각형 모양 이거 보이시죠?
아,
네. 음. 그냥 빠져요. 네.
야, 고무구나.
빠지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드라이버 하나 있을 거예요. 네. 이걸 꼭 빼주셔야 나옵니다. 요거 나머지는 다 눈에 보이는 거거든요. 요, 요 와이퍼라든지 와이퍼 볼트라든지 앞에 키 네 개는 보이는 거예요.
네, 네, 네.
얘는 얘만 안 보이는 거라서 고무 마개 제거해 주시고, 요거 빼고, 잠시만요.
음,
하나 더 드릴게요.
음,
조금만 뒤에서 요거를 앞으로 앞으로 밀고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음.
네.
아, 아, 여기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간단하죠? 예?
여기 이렇게, 이렇게 딱.
네, 네. 넣어서 뒤쪽으로 끼워지는 거.
음,
그리고 이제 와, 녹슬어서 들어가지도 않네. 알겠다. 여기 저렇게 많이 있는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짧게 해서 갑시다. 응, 됐다.
이게 뭐 녹이 많다고 안 풀리는 것도 아니고.
음.
그리고
이건 나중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해요? 여기도 바꿔주시는 거예요? 공업사 가면?
어, 아니고 볼트, 그저 볼트 바꿔달라고 하면 볼트는 가지고 있겠죠?
네. 근데 말을 안 하면 안 해주시는 거죠.
네. 근데 이게 고무 마개가 근데 왜 이렇게 녹이 그렇지?
네.
물이 안에 고여, 이건 고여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고무 사이로 침투해서.
음.
참 이런 디테일이 아쉽스럽지만 볼트는 쉽게 풀렸습니다. 지금 각도가 안 나와서 본네트를 한 손으로 살짝 밀어주고 하니까 공간이 나오네요. 네. 그리고 이제 와이퍼를 뺄 건데, 와이퍼는 본넷을
바꾸?
살짝 닫아주고 이쪽으로 가까이 하세요. 네. 왜냐면 이걸 찍으면 또 유리 깨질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 밑에, 밑에 손을 넣고 지렛대 올리로 살짝 누릅니다. 눌러서 흔들 흔들. 어우, 이게 원래 잘 안 빠져요.
음.
아. 하나 더. 오, 이 여성도, 이 남자도 못하겠는데? 제가 지금 이거 열 번째 분해해 보거든요?
응.
근데
응.
유리 깨질까봐 제가 긴장하는 거예요.
응.
찍으면 깨지잖아요. 어우, 힘들어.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산 겁니다. 항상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뭔가 이렇게 녹이 슬거나 잘 안 빠진다, 뿌려놓고 오 분 정도. 이제 저희는 기다리는 동안 저쪽 저쪽 이걸 뜯어서 네.
음.
고무 뜯고, 자, 여기서 있어야 되는 특수공구는 와이퍼 뜯을 때 십사 밀리미터짜리 육각 복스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빠진다.
네.
음.
아니라 자꾸 피, 그 플라스틱 네 개 제거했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있는 그 고무 마개 제거하고 볼트 빼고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또 뭐 했죠?
그리고 와이퍼.
아, 어, 와이퍼.
네.
와이퍼 두 개. 그러니까 총 지금 잡고 있는 점은 여덟 지점인 거예요. 여덟 지점을 다 제거를 하셨으면 앞으로 잡아 당기시면 됩니다. 이거를 아, 잡아 당기시면 되는데 이 와이퍼 위에 쇠가 걸려요.
음.
그래서 당기면서 살짝 들어주면서 당기는 건데 이 고무는 어쩔 수 없어요. 이 접착제 살짝 떼서 이것도 잘 해놓으면 다시 붙어요.
음.
근데 안 붙으면 이 양면 테이프나 이런 걸로
이게 본네트 받쳐주는 고무인 거죠.
아마 이게 뭐 바람이나 먼지 소리, 소리 나지 말라고.
아, 그것도 막아주는 거.
예.
어, 빠졌다.
어, 어, 밑에를 이렇게 살짝 들면서 당기니까 빠지네요.
응.
근데 이것도 빼는 게 일이, 일이 그게 아닌데 이게 살짝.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본넷을
각도를. 와.
그리고 이것도 아, 네, 안 내려주세요.
어, 속이 처음 봐. 네.
자, 이제 대망의 쥐를 찾아볼 시간인데 일 번 코스는 이제 보통 이 외기입니다. 외기. 이 번 코스는 안쪽 에어컨 필터 주변부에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 하얀 게 뭐예요?
하얀 건 커버입니다. 벌집 모양.
아.
예, 이거는 그러니까 그 내부 공기로 해놓으면 이렇게 막히고요. 외, 외, 예, 외부 공기로 하면 그래서 이제 그 필터, 외기 필터는 여기다 박는 거죠.
음. 아, 저게 열었다 닫았다 되는 거예요? 음.
여기다가 지금 내시경까지 동원을 해서 나름 꼼꼼히 봤는데, 어, 글러브 박스를 탈거를 하고 에어컨 필터 주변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도 제가 그 이 이천십구 년 유월에 공조기가 변경이 됩니다. 그 이전 차량도 해봤기 때문에, 어, 한번 글러브 박스를 빼고 에어컨 필터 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글러브 박스까지 탈거했습니다. 뭐 티볼리 에어컨 필터는 유튜브에 많이 있으니까요. 이제 십 밀리미터하고 십 밀리미터 육각 복스랑 네, 십자 드라이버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나사를 좀 많이 풀어야 되고, 네, 내기 외기 바꿔주세요. 다시 바꿔주세요, 한 번만.
다시 외기로, 아, 아 내기로, 예, 그 상태로 두고 내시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뭐 내시경 카메라로 나름 이곳 저곳 뭐 열심히 뭐 지금 찾아봤는데, 어, 아직까지 그 제가 쥐 냄새를 알 거 아니에요. 아는데 쥐 냄새를 못 찾겠어요, 솔직히. 아, 지금 아, 멀리서 오셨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이거 고민이 조금 되고. 네, 이거는 이제 알리에서 구입한 스팀기인데요. 이천오백 와트짜리고, 어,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창틀이라든지 가스레인지 이제 찌든 때 같은 거 제거할 때도 좋고, 뭐 근데 생각보다 사용 빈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하지만 가격 대비 이제 좋고, 스팀도 거의 기다리지 않아도 꽂으면 바로 나오거든요.
음.
이거, 아, 뒤에 조심하시고요. 이 스팀으로 카울 청소할 텐데요. 아마 지금 쥐가 아니라, 어, 고양이가 뭐 진짜 <laughs> 고양이나 쥐가 오줌을 엄청나게 싸서 그렇다면 이제 이 수건과 이걸로 이, 이쪽 모터 쪽은 너무 많이 뿌리시면 안 돼요. 이거 그때 담배 냄새 잡을 때도 엄청 좋더라고요. 근데 기구가 있어도 작업을 하고 나면 담배 냄새는 빠지거든요. 근데 내가 한 삼십만 원치 일한 것 같아, 진짜. 삼십만 원 주고 맡기는 게 낫지. 이런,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런 건 아니에요. 네. 이, 여기를 세척하실 때는, 아, 찍고 계시죠?
네.
여기를 세척하실 때는 그 보조석, 그 발판 안쪽 깊숙이 수건을 밀어, 밀어 넣어 놓고 하셔야 돼요. 여기에 안쪽으로 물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음. 아,
자, 뭐 조립은 똑같습니다.
아, 그냥 껴지는 거네요?
예.
음.
그냥 두면 잘 부러져서 잘 모아야 돼. 아, 그치. 어? 가운데 말, 가운데 빼고 끝에를 끼겠습니다. 아, 가끔 막 컴맹이 컴맹 저는. 그래가지고.
끼가.
그러니까 확실히 현대기아차보다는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음.
현대기아차는 요, 요거 풀고 키 네 개나 여섯 개 빼면 끝이거든요.
근데 거기 쌍용차 거기 서비스센터 정비사분들도 티볼리는 힘들다 그랬었어요. 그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 이거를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거 이렇게 끼워서 뒤로 뒤로 최대한 밀면 구멍이 있습니다. 이제 전동공구 쓰겠습니다. 고무마개.